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온라인 대변인 박은결입니다. 보시다시피 오늘은 스튜디오가 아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 현장에 왜 왔느냐 궁금하시죠? 어, 설 명절에 정부는 물가 안정 대책을 통해서 십육 대 성수품 평균 가격을 지난해보다 삼 점 이 퍼센트 낮은 수준으로 잡아냈는데요. 어, 설 명절 물가 안정 대책이 끝났으니까 이후에는 물가가 오르는 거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어, 사실 물가 안정 대책은 연중에도 쭉 수시로 진행 중입니다. 이월에서 삼월 중에도 어, 약 삼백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음, 국민 여러분이 체감하실 수 있는 할인 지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저는 오늘 세종시에 있는 마트를 찾아왔습니다. 네, 같이 확인해 보러 가실까요? 지금 과일값이랑 채소값 많이 올랐다고 하던데 어, 가격이 사실 많이 오르긴 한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와서 막 다 비교해보고 이렇게 산 적은 사실 잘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와서 보니까 확실히 물가가 비싸기는 한 것 같기는 합니다. 어, 시금치다. 어, 삼천칠백사십 원인데 원래, 어, 할인 지원 받으면은 그래도 이천구백 원대에 살 수 있네요. 어, 정부가 물가 안정으로 각종 마트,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는 이십 퍼센트, 일주일에 만 원까지 할인을 해준다고 하고요. 전통시장에서는 삼십 퍼센트, 일주일에 이만 원까지 할인을 해줍니다. 어, 그래서 소비자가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할인 이십 퍼센트에 마트에서 자체적으로 할인해주는 품목들도 있는데 이런 것까지 합치면 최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떤 품목들이 행사 들어가는지 한번 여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기문입니다.
어, 부지점장님, 어떤 품목들이 할인 행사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건가요?
어, 주로 요즘 공급가가 많이 높아지고 있는 국산 채소 과일, 그 중에서도 사과, 배, 만감류, 그리고 대파, 시금치 등이랑 명태, 오징어, 고등어 등 수산물도 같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사과가 비싸다고 하는데 좀 싸게 살 수 있나요?
지금 현재 사과 같은 경우에는 할인 지원하는 상품들이 있는데요.
아, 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할인 지원이라고 상품이 선정되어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안내되어 있는 상품들이 정부 할인 지원 상품입니다.
아, 그러면 제가 구입을 하면, 어, 쿠폰 할인 받아가지고 여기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할인되는 금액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아, 어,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어, 마트에서 자체적으로 할인하는 품목들도 있어서 정부 지원 플러스 자체 할인까지 해가지고 중복되는 상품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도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런 거구나.
예, 여기 보시면 천혜향이 있잖아요.
네.
천혜향 같은 경우에는 이 정부 할인 지원가에다가 저희 하나로마트 자체 할인하는 상품으로 이중 할인되는 상품입니다.
와, 이거 한 박스에 만 삼천구백이십 원이에요?
네, 만 삼천구백이십 원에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 괜찮다. 아, 저 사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오늘 꼭 구매해 가십시오.
<laughs> 네. 네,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할인 지원 어, 상품 중에 수산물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 수산대전 수산물을 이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있는데요. 저희 하나로마트에서는 오징어, 고등어, 멸치 등에 대해서 할인 행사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월 행사가 끝나면 삼월 달에도 정부와 함께 할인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각 상품별로 공급 물량이나 또 각 지점별 현황, 그리고 이제 마트 종류에 따라서 할인율이 다양하고 또 상품도 다르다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마트 한번 상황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할인 행사 하고 있는데 손님들 반응이 어떤가요?
네. 아무래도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정부의 할인 지원 덕에 부담이 조금이라도 덜어져 가지고 모두들 좋아하십니다. 특히 소비자들도 좋아하시고 하나로마트도 입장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세종시에 있는 마트에 와서 출장 온대브리핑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설명도 해주시고 어떤 상품이 좋은지 소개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어, 온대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저희 농수산물들 정부 지원 자금으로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으니 소비자 여러분들 많이 애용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